저희 시골 텃밭입니다. 싹 갈아놨습니다. 고추도 심고 상추도 심고 토마토도 심고 마늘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아주 마늘이 빈대가 많아가지고 여기다 양파도 누벼야 되겠어요. 올해도 농사질 일이 걱정입니다. 장비 일하면서 밭은 넓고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. 비 오는 날 쉬는 날 비닐로 멀팅 작업 싹 해야 됩니다. 오백 평입니다. 오백 평. 엄청 넓어요. 고추는 그냥 탄저병 때문에 아주 올해는 고추 심지 말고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. 작년에도 고추 한 삼십 번은 농약 친 것 같습니다. 탄저병, 그놈의 탄저병. 아유.